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따뜻한 겨울맞이를 위한 십일월 월간한성 서비스센터 소식입니다. 추운 겨울 서비스센터에서 몸 녹이시고 두 손 가득 돌아가세요. Care Plus Campaign. 지금 전국 한성자동차 서비스센터에 방문하시면 케어플러스 십만 원 바우처와 아이패드 프로 경품까지 특별한 혜택과 푸짐한 선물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안전한 겨울나기를 위해 고객 곁에 더욱 가까이. 전국 한성자동차 서비스센터는 대표번호를 통해 사고수리 접수부터 입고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합니다. 한성자동차만의 사고수리 케어 프로그램은 보험 자차 수리 시 최대 백만 원까지 자기부담금을 지원해드리며 수리비가 차량 가액을 초과하는 전손 처리 상황에서도 수리비용을 지원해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가까운 서비스센터 또는 대표번호로 연락해주세요. 제조사 보증기간이 지나더라도 걱정 마세요. 한성자동차 보증 연장 프로그램은 제조사 보증 삼 년 이후에도 고객님의 차량을 든든하게 지켜드립니다. 차량 등록일 기준 삼 년 이내 구매 가능한 이더블유 상품과 이더블유 보증기간 내 최대 구 년까지 추가 연장이 가능한 프리미어 플러스 상품까지 제공합니다. 더불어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사 최초로 차량 등록일 기준 삼 년 이내 구매 시 모든 보증 연장 상품에 무제한 마일리지 혜택을 드립니다. 겨울철 미끄럼 방지를 위한 타이어 교체, 지금이 타이밍! 한성자동차 고객님께만 드리는 최대 삼십삼 퍼센트 타이어 특별 할인가로 가격 부담은 줄이고 겨울철 안전은 높이세요. 국내 최대 규모의 한성자동차 서비스센터는 항상 고객님의 곁에서 안전과 편의를 가장 먼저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겨울, 전국 한성자동차 서비스센터에서 꼼꼼한 관리와 안심 혜택으로 든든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